여러분 안녕하세요. 곰도리다육입니다. 이제 여름이죠. 여름이에요. 거부할 수 없는 여름이에요. 제주도는 오늘부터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고, 어, 지금 제가 있는 이곳 양평도 굉장히 무덥습니다. 이제 다음 주나 그 이후로 되면 여기도 장마가 올 것 같고요. 장마 시즌에는 잊지 마시고 칼슘제와 살균제, 특히 살균제 도포를 잘 해주셔야 합니다. 다육식물 같은 경우에는 병증이, 증상이 나타나면 사실상 회복시키기가 거의 불가능해요. 증상이 내 눈에 보인다? 제가 라이브 때 항상 하는 말이 있죠. 아, 조졌다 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전에 미리미리 예방 차원의 살균을 잘 해주셔야 한다는 거 미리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릴 것은요, 뭐 여전히 분갈이를 하겠죠. 그죠? 예쁜 식물을 분갈이해서 어떻게 키울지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그 전에 여름이 다가오면 굉장히들 무서워하세요, 분갈이를. 여름엔 과연 내가 분갈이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희가, 저희는 택배를 보낼 때 원칙이 식물을 뽑아서 보내드리는 것인데, 어, 포트째 보내주시면 안 돼요, 막 이런, 이런 요청들이 많이 들어와요. 그럼 저는, 음, 말씀드리죠. 안 돼요. 포트째 갈 경우엔 식물이 부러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그래서 포트째 보내드리긴 어렵습니다. 다만 여름이라고 해도 분갈이를 무서워하시진 않으셔도 돼요 라고 말씀드립니다. 우리나라 여름이 다육식물한테는 뭐랄까, 음, 굉장히 싫을 거예요. 얘들은 고온에 다습하고 일조량도 떨어지는데 막 싫겠죠. 그래서 몸살을 하는 경우나 혹은 식물이 죽는 경우도 분명히 발생을 합니다. 그게 여름이 무조건 괜찮아요, 다 괜찮아요 라는 건 사실 거짓말이고요. 물론 여름을 견뎌야 목대가 굵어지고 여름을 견디고 나서 가을에 물이 예쁘게 드는 것을 보면 여름이 있다는 게 아주 무조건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만, 어쨌든 식물을 키우는 입장에서는 싫은 계절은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런데 근데 왜 그럼 너는 여름에 분갈이해도 괜찮다고 해? 라고 물어보실 거 아닙니까? 왜 괜찮은지, 어떻게 하면 괜찮은지 제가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 제가 두 가지 품종의 식물을 준비했습니다. 하나는 청키, 청키고요. 청키는 오래 묵으면 이렇게 물이 듭니다. 지금 이게 물이 많이 안 든 거예요. 여기서 훨씬 더 오래, 더, 더 오렌지빛, 주황빛으로 들 거예요. 약간 신데렐라 물드는 것과 비슷하긴 한데, 얘는 신데렐라처럼 잎이 뭐랄까, 음, 쭈글쭈글? 약간 주름진 형태가 아니고 더 통통합니다. 훨씬 더 통통하고요. 빤빤하고요. 보라색, 주황색 그런 물 색감으로 물이 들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버날렌스입니다. 버날렌스는 여기서 더 묵으면 더 핑크빛으로 가을엔 되고, 그리고 얼굴이 더 작아지겠죠?
뭐야, 벌써 심어놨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뭔데 화분에 이미 앉혀놓고 나한테 어떡하라는 건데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토어도의 화분 이만 육천 원짜리고요. 얘는 화분이 사이즈가 오메, 자를 안 갖다 놨네. 화분 사이즈가 대략 한 내경이 십 센티미터 조금 넘는 것 같습니다. 십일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내경으로 보았을 때. 이렇게 목대 있는 시, 화, <clears throat> 식물 심기가 아주 좋고, 보시면 제가 얘를 심어 놓은 게 아닙니다. 짜란, 걸쳐놨죠. 보실래요? 뿌리 좋죠? 이렇게 걸쳐놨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이 화분도 비어있는 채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게 이만 육천 원짜리 토어 화분이고요. 얘는 만 삼천 원짜리 국산 수제 화분이고, 목대 있는 것도 심기 좋으시겠, 좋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따란, 안 심어놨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지금 두 가지의 공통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세히 한번 보세요. 가까이서 보셨죠? 어머? 뭐가 보이나요? 실뿌리가 하얗게 나, 나 있죠? 실뿌리가 하얗게 다 새 뿌리가 나 있어요. 게다가, 게다가 이것도 보실래요? 짜란. 얘도 벌써 실뿌리가 다 나 있네. 그 말은 뭐예요? 얘네 뽑아놓은 지 얼마나 됐다? 꽤 오래됐다. 제가 라이브 할 때 얘네를 이렇게 화분에 심으시면 돼요 라고 맞춰 보여드리면서 앉힌 거라 한 삼 주는 됐을 겁니다. 삼 주. 삼 주를 심지도 않고 뽑은 상태로 그냥 걸쳐만 둔 거예요. 이거 뭐라 그러시더라? 그네 태운다고 하시던데 그냥 얼굴이 위로 가게 해서 걸쳐만 둔 겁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저렇게 실뿌리가 새로 다 났죠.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여름에 분갈이가 무서우시면, 사실 이거는 다른 계절에 하셔도 되게 좋은 거긴 한데 특히 여름에, 특히 여름에 하실 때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여름 분갈이가 무서워, 나, 나 미치겠어, 여름에 어떻게 분갈이를 하지, 이거 너무 무서운데 라고 하실 때는, 하실 때는 제가 한 것처럼, 제가 한 것처럼 뽑아서 말리세요. 이 주고 삼 주고 괜찮으니 말리세요. 그냥 걸쳐두고 한참 말리세요. 그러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새뿌리가 하얗게 날 겁니다. 그때 심으십시오. 그때 심고도, 그때 심고도 열흘 정도 물 주지 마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물을 주지 않으셔도 새 흙에 들어가면 그 실뿌리가 싹 돋아날 거예요. 그게 완전히 활착이 되고 난 뒤에 살짝만 물을 주셔도 금방 활착이 됩니다. 그런데 이걸 욕심을 자꾸 내갖고 빨리 자꾸 심으려고, 빨리 심고 물 주려고 하면 당연히 탈이 납니다. 내, 내가 지금 흙을 옮겨서 적응도 못했는데 물을 줘요. 왜 예민한 사람들은, 사람도 예민한 사람들은 뭐 낯선 곳에 가거나 뭐 낯선 상황을 겪으면 잘 체하잖아요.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밥 먹을 준비가 안 돼 있는데, 내가 이곳에 지금 적응이 하나도 안 돼 있는데, 더더군다나 굉장히 불편한 계절인데 자꾸 물을, 내가 적응하기도 전에 물을 주고 적응하기도 전에 자꾸 건드려, 안 좋아요. 그러지 마시고 차라리 저처럼 시간 여유가 된다면 뽑아서 하셔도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려고 준비를 해봤고요. 그럼 우리가 한번 버날렌스를 심어볼까요? 자, 지금 요게 오천 원짜리 포트거든요. 보세요. 요게 오천 원짜리 포트입니다. 버날렌스 오천 원짜리 자연군생이고요. 수량이 많진 않아요. 수량이 많이 남진 않아가지고, 음, 그리고 밥이 조금 예, 지금 보여드린 것보다 조금 적을 수 있어서 만약에 주문하시면, 예를 들어서 뭐 네 포트 주세요 하시면 제가 한 포트 정도 더 넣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어디다 심을 거냐면 아까 요 화분도 괜찮지만 제가 한번 여기 앉혀볼까 싶거든요. 토화분인데 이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네 포트, 한 개, 두 개, 어, 세 포트네요. 이거는 세 포트인데 밥이 굉장히 좋아요. 세 포트를 여기 한번 앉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토화분, 긴 고리 화분이고요. 얘는 만 천 원짜리예요. 만 천 원짜리 화분에 심어보도록 할게요. 버날렌스는 제가 목대가 있는, 그러니까 높이가 있는 화분에 심을 거고요. 보통 제가 목대가 있는 식물들은 이렇게 높이 있는 화분에, 높고 좁은 화분에 심으세요라고 많이 권해드리는데, 오늘 청키는 조금 다르게 해보려고 합니다. 요새 저도 약간 그렇게 심는데 꽂혀 있기도 하고 예쁘더라고요. 자, 이미 제가 털어놓은 거잖아요. 그, 그, 이 실뿌리들은 다 살려줄 거예요. 살려서 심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꽂아주세요. 그리고 생각보다 더, 이, 생각보다 더 깊이 묻으셔야 됩니다. 얘네 자리 잡으면 많이 올라오거든요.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생각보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많이 묻어주세요. 식물의 목대가 흙에 묻히는 걸 무서워하실 필요는 일도 없습니다. 그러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오, 괜찮구만요. 요렇게만 해도 되는데 저는 조금 더 풍성한 걸 원하기 때문에 지금 요게 두 포트 들어간 거고요. 저는 하나를 더 넣겠습니다. 너무 빡빡해서 식물에 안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요, 아니요. 헐거워서 오히려 안 좋으면 안 좋지, 빡빡한 건 식물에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어때요? 요 상태로 굳으면 정말 예쁘겠죠? 조금 더 올라올 거고요, 자리가. 제가 그래서 지금 계속 조금씩 조금씩 더 눌러주고 있고요. 틈으로 다 들어가게. 자리를 잡으면, 자리를 잡으면 지들끼리 알아서 벌어지기도 하고 얼굴이 조그매지면서 조금 올라올 겁니다. 훨씬 예쁘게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틈새로 흙만 부어주세요. 뭐 어려울 게 없습니다. 어려울 게 없어요. 이미 다 털어놨잖아요. 그러니까 뭐 할 일도 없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식물을 받으시면 너무 막 급하게 심으시려고 너무 애쓰실 필요 없어요. 택배가 하루 이틀 늦어지거나 혹은 이제 저한테 주문하시는 분들 중에 흙이랑 식물을 같이 주문했는데 흙이 안 와요, 혹은 화분이 안 와요, <gasps> 저거 언제까지 저렇게 뽑아도 되나요? 걱정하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생각보다 진짜 많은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충분히 말리시는 게 훨씬 더 훨씬 더 유리할 거예요. 저는 그걸 권해드리고 싶고, 물론 저희는 뽑아서 바로 심기도 해요. 그건 어떻게 해야 될지 제가 그것도 마찬가지로 알려드릴게요. 뽑아서 바로 심어야 할 경우, 어우 난 저렇게 말리는 거 못하겠어, 혹은 저거 걱정돼 하시는 분들, 제가 권하는 방법이지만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잖아요. 저는 이렇게 하시길 권합니다 라고 하지만 그걸 실제로 어떻게 적용할지, 할지 말지조차도 여러분의 몫이에요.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그래서 그걸 안 선택했을 경우엔 나는 그 방법은 싫은데 그럼 어떻게 할까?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른 방법도 한 가지 더 준비해 놨으니 그것도 조금만 기다려 보시죠. 자, 흙을 충분히 부어줬다고 생각했는데 계속 들어가네요. 틈새 틈새로. 이게 생각보다, 이게 생각보다 흙이 많이 들어가요. 자, 하고 또 이야, 엄청 들어간다. 또 마사만 얹어주면 끝! 사실 마사 얹을 필요도 없는데 이 정도면. 자, 요렇게 해서 심어졌습니다. 세 포트가 들어갔어요. 오천 원짜리 버날렌스 세 포트와 어, 만 천 원짜리 토어 화분입니다. 요렇게 심었고요. 그 다음은 원래는 제가 아까 말, 보여드린 것처럼 청키를 여기다가 앉혔잖아요. 요 화분도 되게 괜찮죠. 예뻐요. 잘 어울려요. 그런데 요거는 화분이 이만, 음, 이만 사천 원짜리고요. 요거는 토어 화분 사각 전이 있는 화분이고 이만 사천 원이고요. 그런데 저는 오늘 어디다 심을 거냐? 여기에 앉혀볼 거예요. 여기. 이태리 토분이고요. 이태리 토분이고요. 상당히 묵직하고 상당히 두껍고 탄탄한 화분이에요. 어, 수공도 많이 들어갔고요. 수공이 들어간 것에 비해서는 생각보다 가격이 많이 비싸진 않습니다. 요거는 육만 사천 원짜리예요. 여기에다가 제가 어? 목대 있는 거는 위로 긴데 심으면 안정적이라며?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요새 트렌드가, 요새 트렌드? 라고 할까요? 약간, 약간, 약간 유행인 것 같던데, 요렇게, 요렇게 낫, 낫, 야트막한 화분에 목대 있는 애들 심는 거예요. 사실 더 얕아도 괜찮고 더 목대가 올라와도 괜찮은데 요거 한번 심어보고 제가 청키 작은 사이즈도 한번 심어볼게요. 자, 요게 지금 같은 청키고요. 같은 청키고 같은 사이즈고 삼만 원짜리 포트입니다. 자연군생 청키 삼만 원짜리인데 얘는 제가 오랫동안 뽑아놔서 새뿌리가 이미 돋았다고 했죠. 얘는 지금 뽑을 겁니다. 지금 뽑을 건데, 야, 여름이라 어? 뽑아서 말렸다가 심으라며 라고 하실 수 있어요. 있는데 그게 항상 가능한 것도 아니고 그게 뭐랄까 어, 내 취향엔 안 맞아 라고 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냥 평소에 하듯이 똑같이 털어서 똑같이 심을 거예요. 그럼 뭐가 달라? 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그냥 과감하게, 과감하게. 여름이니까 이 포트의 흙을 그, 털지 말고 그대로 옮기세요라고 하는 분들도 있던데 그거 말이 안 돼요. 그러면, 그러면 포트 흙갈이, 뭐야, 분갈이를 왜 해요? 그러면 화분만 오히려 커진다는 얘긴데 그거는 의미가 없죠. 그건 의미가 없고 차라리 그럴 바에야 내가 이 뿌리를 건드리기 싫어 라고 하실 바에야 분갈이를 하지 마시고요. 차라리 포트째 가을까지 두세요. 이거를, 이거를 털어주고, 어, 이 포트보다는 좀 작은 데로 옮겨주는 게 대, 대부분의 경우인데 그 흙을 안 털면 어떻게 하죠? 자, 털었죠? 털었죠? 평소처럼 털었어요. 평소처럼. 정 걱정되는 분은 여기서 조금 덜 터셔도 괜찮아요. 조금, 조금 덜 터시는 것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앉힐 거예요. 어? 아니 저기요 아저씨, 저기요 선상님, 요, 여기가 한 놈은 말려져 있었고 한 놈은 어? 이제 바로 뽑은 건데 같이 심어도 됩니까? 됩니다. 돼요. 요 상태에서 앉히시기만 하면 되는데, 자, 아무 상관없습니다. 똑같이 흙을 부어요. 기다려보세요. 뭐가 다른지는 말로 알려드릴 테니까. 자, 똑같이 흙을 붓습니다. 똑같이. 아까 버날렌스 하던 거랑 다를 게 없죠? 똑같이 툭툭툭. 누가 그러시던데 제, 제가 분갈이 하는 게 제일 속 시원하다고. <laughs> 왜냐면 전 대충 하거든요. 자, 이파리 떨어진 것들은 버려버리고. 자, 여기다가 마사만 얹어주면 돼요. 끝! 끝! 마사는 이따 얹으면 되지. 그러면 얘가 목대가 이렇게 올라올 거고요. 조금 더 지나면 한 이만큼까지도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 이 밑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온 수형이 될 거고, 이게 끝인데, 자, 자, 그럼 뭐가 다른데? 여름 분갈이는 뭘 더 하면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 분갈이를 할 때 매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그거잖아요. 분갈이를 하시고 제발 물 주는 거에 강박을 버리셔라. 제발 부탁이니 일주일에서 열흘 이상은 말리셔라. 봄이건 가을이건 어쨌건 간에 말리셔라. 특수한 케이스가 아니라면 라고 말씀드리잖아요. 똑같아요. 그것만 조금 우리가 연장해서 생각하자고요. 어? 뽑아서 걸쳐서 말려놨더니 새뿌리가 저렇게 건강하게 났네. 그러면 훨씬 몸살도 덜하겠네 라고 이해하셨잖아요. 그죠? 그럼 조금만 활용해 보자고요. 어? 뽑아서 걸쳐놓을 시간이 없었어. 내가 근데 그냥 심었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오래 말려주세요. 이 주, 삼 주까지도. 그냥 요대로 두고 그대로 말리세요. 말리세요. 애가 찌글찌글해지고 몸살하는 것 같고 걱정하지 마시고, 걱정 마시고 그냥 말리시면 됩니다. 오랜 기간을 말려주시고 그 이후에 살짝살짝 관수를 해주시는 걸로 적응을 시키시면 돼요. 자, 큰 걸 했으니까 그럼 우리가 작은 것도 한번 보죠. 어, 쟤는 오히려 목대가 많이 묻혔고, 요 화분, 요게, 요게 지금, 음, 가격을 모르겠는데 제가 가격을 따로 올려드릴게요. 토화분 요것도 있는데 여기다가 얘도 꽤 오래 묵은 신, 어, 청키입니다. 청키를 요거를 두 개 안 쳐도 될 것 같은데 두 개 안 쳐볼까요? 하나 안 쳐볼까요? 두 개 안 쳐볼까? 작은 사이즈 청키는 팔천 원짜리입니다. 팔천 원짜리. 자, 이거를 심어볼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툭툭툭 과감하게, 항상 과감하게, 여러분들에게 과감함이 부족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과감하게 털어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저는 사실 이 화분에 하나만 심으려고 그랬는데 두 개 들어가야겠네. 요거까지 팔천 원짜리 두 개를 제가 심어볼게요. 자, 앉혀봅시다.
와, 목대 진짜 좋다. 목대 정말 좋죠. 이거를 과감하게, 깔망도 안 깔았네. 깔망도 안 깔고 넣었어. 자, 심어보시죠. 깔망 깔고 이렇게 약간 넣고 그 위에다 그냥 올릴게요. 그 위에 올리는 이유는 목대를 조금 올려서 심어볼까 싶어서. 근데 안 올려도 되겠네요. 다시. 그러면 <laughs> 다시 흙을 붓고 다시. 역시 조금 묻는 게 훨씬 예뻐. 자, 흙을 걱정하실 분들을 위해서 이것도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평소보다 얘는 조금 덜 털었어요. 흙을 조금 덜 털은 거거든요. 이렇게 넘치게 나옵니다. 오? 화분은 낮은데, 화분은 낮은데 이렇게 목대가 좀 올라와도 괜찮죠. 요런 식으로 하셔도 된다는 말씀이에요. 요런 식으로. 청키 팔천 원짜리 두 포트가 심겨진 겁니다. 이렇게 심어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심으시고도 어떻게 한다? 이 주, 삼 주는 물을 말리셔라. 물을 말려서 얘네가 지들이, 지들의 상처를 회복하고 마르고, 상처가 마르고 새 뿌리가 날 시간을 충분히 주신다면 여름에 분갈이를 하셔도 크게 걱정하실 게 없을 겁니다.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팁은 이게 다예요. 저는 이거 말고 여름 분갈이가 뭐가 더 좋을지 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이렇게만 해보셔도 제가 말씀드린 거 두 가지, 뽑아서 오래 말려서 새, 새 뿌리가 나은 다음에 심으신지, 아니면, 아니면 바로 심은 다음에 새 뿌리가 날 때까지 오래 기다리시든지, 관수하지 마시고 두 가지 정도만 해도 아마 충분히 괜찮으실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안녕.